십육 일 팔천구백만 달러, 순유입 십억 달러. 여러분, 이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 일 비트코인이 무너진 그날, 이더리움이 피를 흘린 그날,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공황에 빠진 바로 그날, 단 한 코인, 오직 한 코인만 하루에 팔천구백만 달러의 기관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바로 XRP ETF 이야기인데요. 리플 홀더 여러분, 지금 솔직히 마음 졸이고 계시죠? 칠월 삼 점 육오 달러의 꿈을 꿨습니다. 드디어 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달러 초반. 언제 오르나, 혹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SEC 소송은 끝났는데 왜 안 오르나, 이티에프도 나왔는데 왜 떨어지나. 트위터 들어가 봅니다. 리플 끝났다, 물렸다, 손절해야 되나, 공포 심리가 시월 이후 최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딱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왜 개미들은 공포에 떨고 있는데 월스트리트의 진짜 돈은 엑스알피로 향하고 있을까요? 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비트와이즈, 캐너리 캐피털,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이 이름들 들어보셨죠? 월스트리트 최정상급 자산운용사들입니다. 이들이 십일월 중순 XRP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일 연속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순유입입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는 꾸준히 자금이 빠져나갑니다. 솔라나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순유출 구간입니다. 도지코인은 존재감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엑스알피만, 오직 엑스알피만 불과 삼 주 만에 운용자산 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소셜미디어는 공포를 외칩니다. 유튜브 댓글창은 손절을 말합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두려워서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돈은, 규제 테두리 안에서 움직이는 기관의 돈은 조용히, 아주 조용히 엑스알피를 쓸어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패턴 어디서 본 적 없으십니까? 비트코인 이만 달러 시절 모두가 끝났다 할 때 기관들이 매집했습니다. 이더리움 천 달러 붕괴 시절 개미들이 공포에 떨 때 월스트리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나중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 그때가 딱 좋은 진입 구간이었네. 자, 그럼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기관들은 지금 엑스알피에 베팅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사 년간의 전쟁이 끝났습니다. SEC 대 리플, 법원은 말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 게리 겐슬러는 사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친암호화폐 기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 리스크는 완벽히 사라졌습니다. XRP ETF 출시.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승인 대기 중인 이티에프만 열여덟 개입니다. 블룸버그 에릭 발추나스가 뭐라고 했습니까? 승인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죠. 리플 USD 스테이블 코인. 리플이 테더, 서클과 경쟁합니다. 국경 간 송금 시장 삼백조 달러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핵심 브릿지 통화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개미들이 공포에 떨 때, 소셜 심리가 최악일 때, 가격이 바닥을 칠 때 월스트리트는 기회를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엑스알피일까요? 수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왜 월스트리트는 엑스알피를 선택했을까요? 여기에는 여러분이 모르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최고의 권력 집단, 그들이 이십 년 전부터 준비해온 계획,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엑스알피의 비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리플이 과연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오늘 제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밤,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엑스알피가 단 하루 만에 육십삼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수천만 원의 자산이 증발했고 어떤 이들은 하루아침에 수억을 잃었습니다. 처음엔 시장이 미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변동성이라고, 조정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오 년간 추적한 결과 이건 어떤 이들의 치밀한 계획이었습니다. 리플 가격은 사 년간 철저하게 짓눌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이천이십오 년 팔월 그 암살자가 다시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번엔 더 큰 칼을 들고, 더 강한 권력을 쥐고, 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지금부터 제가 오 년간 추적한 절대 공개되면 안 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임라인부터 보시죠. 천천히 따라오십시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SEC 의장 제이 클레이튼이 XRP 기소를 전격 발표합니다. 그의 임기 종료까지 남은 시간 단 열두 시간. 십이월 이십삼일 오전 아홉 시 클레이튼 SEC 의장직에서 사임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임기 끝나고 퇴임하는 거 이상할 건 없죠. 그런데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입니다. 퇴임한 지 단 하루 만에 클레이튼이 새 직장으로 옮겨갑니다. 월리버 에셋 매니지먼트 자문으로. 잠깐만요. 이 회사가 뭘 하는 곳인지 아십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팔천억 원을 투자한 회사, 그러니까 리플과 직접적인 경쟁을 하는 회사에 베팅을 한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엑스알피를 기소하고 다음날 사임하고 그 다음날 리플의 경쟁사에 투자하는 회사로 갔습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윤리적으로 문제는 없습니까? 법적으로 괜찮은 겁니까? 하지만 진짜 소름 끼치는 건 이제부터입니다. 블록체인은 모든 걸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기록을 추적해보니 기소 발표 십팔 시간 전인 십이월 이십이일 새벽 세 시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량의 엑스알피가 조심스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매도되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오기 전, 세상이 알기 전, 폭락이 시작되기 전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의문을 품었습니다. 대체 왜, 왜 하필 리플이었을까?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엑스알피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외로 송금한다고 가정해보죠. 한국에서 미국으로 천만 원을 보낸다면 스위프트라는 시스템을 거칩니다. 전 세계 이백 개국 만 천 개 금융기관이 연결된 거대한 네트워크. 벨기에 브뤼셀에 본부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미국이 완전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권력이냐면요. 이천십이 년 이란 핵 제재 때 이란 은행들을 스위프트에서 퇴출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란의 경제는 즉시 붕괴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후 러시아 주요 은행들을 스위프트에서 퇴출시켰습니다. 이후 러시아의 루블화는 삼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스위프트에서 쫓겨나면 그 나라는 국제거래에서 완전히 고립됩니다. 이게 핵무기보다 강력한 이유입니다. 실제로 폭탄을 떨어뜨릴 필요가 없으니까요. 버튼 하나로 한 나라 경제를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요. 스위프트는 돈의 흐름을 틀어쥔 지배의 손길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엑스알피가 등장했습니다. 비교해 보시죠. 송금 시간부터 압도적인 차이가 납니다. 스위프트는 국경 간 송금에 삼에서 오 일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반면에 엑스알피는 단 몇 초면 송금이 완료되죠. 수수료 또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스위프트는 삼에서 오 퍼센트까지 수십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하지만 엑스알피는 단 몇 원, 거의 공짜나 마찬가지로 송금을 처리합니다. 스위프트는 여러 국가의 중개은행이 필요하지만 엑스알피는 그런 것조차 불필요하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일본 에스비아이 그룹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산탄데르 은행이 하나둘씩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총 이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 연간 이백조 원 규모의 국제 송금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는 게 증명되는 순간, 바로 그때 누군가에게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된 겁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었습니다. 엑스알피는 미국이 전 세계를 통제하는 금융 무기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엑스알피를 제거하려 했나? 처음엔 당연히 정부를 의심했습니다. 에스이씨니까요. 미국 정부 기관이니까요. 그 다음엔 월스트리트를 의심했습니다. 은행들이 위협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조사를 하면 할수록 이상했습니다. 모든 흔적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실리콘밸리, 뉴욕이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월스트리트가 아니라 테크 기업들, 혁신과 자유의 상징이라던 바로 그곳 말입니다. 이천이 년 시월 삼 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페이팔이 이베이에 십오억 달러에 매각됩니다. 그날 오십 명의 직원이 퇴사합니다. 보통 회사라면 뿔뿔이 흩어지겠죠. 각자 길을 가고 연락도 끊기고. 그런데 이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회사에 투자하고 서로를 임원으로 영입하고 서로의 성공을 발판 삼아 더 크게 성장하고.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이 창업하거나 투자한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합치면 우리나라의 지디피보다 큽니다. 이천칠 년 포춘지가 이들에게 특별한 이름을 붙였습니다. 페이팔 마피아. 당시엔 실리콘밸리 성공 신화로 보도됐죠. 아름다운 동료애, 혁신가들의 연대, 그런 이야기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금 우리는 다르게 보게 됩니다. 핵심 인물들을 하나씩 보시죠. 피터 틸, 천구백구십팔 년 페이팔 공동 창업, 이천이 년 억만장자 등극, 이천삼 년 그는 새로운 게임을 시작합니다. 팔란티어, 구일일 테러 직후였습니다. 미국은 공포에 떨고 있었죠. 피터 틸이 말했습니다. 우리의 사기 탐지 기술을 국가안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씨아이에이의 벤처 펀드 인큐텔로부터 투자를 받습니다. 이십 년 후 지금 에프비아이의 핵심 시스템도, 씨아이에이의 데이터 분석 시스템도, 국방부의 작전 시스템도, 국토안보부의 전산망까지도 미국 정부의 모든 데이터는 피터 틸의 회사를 거칩니다. 하지만 피터 틸의 진짜 권력은 정치에서 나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이디 밴스라는 젊은 오하이오 출신 정치 신인이 상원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우리에게는 러스트벨트의 가난한 백인 집안 출신으로 알려져 있고 힐빌리의 노래의 저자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피터 틸이 움직입니다. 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억 원을 이 젊은이에게 쏟아붓습니다. 밴스 당선.
이천이십사 년 칠월 플로리다 마러라고 피터 틸이 트럼프를 찾아갑니다. 대화의 내용은 단 하나, 제가 추천하고 싶은 부통령 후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 일 제이디 밴스 미국 사십팔 대 부통령 취임. 페이팔 마피아가 백악관에 발을 들여놓은 역사적 순간입니다. 그리고 밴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일론 머스크 말입니다. 테슬라, 스페이스X의 씨이오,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사천삼백억 원을 기부합니다. 트럼프 최대 후원자. 그리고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정부효율부 디오지 수장으로 임명됩니다. 연방정부 전체의 예산을 삭감할 권한, 그의 시장 조작 능력은 이미 증명됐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트윗 한 줄로 비트코인을 폭락시킨 후 뒤로는 더 싸게 매집했습니다. 데이비드 삭스, 백악관 에이아이 암호화폐 차르, 모든 에이아이 정책과 암호화폐 정책의 최종 결정권자, 페이팔의 전 씨오오. 미국의 암호화폐 정책 최종 결정권을 페이팔 마피아가 쥔 겁니다. 그리고 한 명 더, 여러분이 잘 모르는 이름이지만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제드 맥켈럽, XRP 공동 창업자, 이천십삼 년 리플을 나옵니다. 그리고 스텔라루멘이라는 경쟁 코인을 출시합니다. 그가 가진 엑스알피는 구십억 개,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부 매도합니다. 무려 사조 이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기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페이팔 유에스디가 스텔라루멘 체인으로 확장을 발표합니다. 리플의 배신자가 만든 플랫폼으로. 우연일까요? 그리고 저는 결정적 증거를 찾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내부 고발자가 나타납니다. 월리버 에셋 매니지먼트, 기억하시죠? 제이 클레이튼이 XRP 기소 다음 날 합류한 바로 그 회사. 그 회사의 내부 문서가 유출됩니다. 공개된 투자 내역은 이랬습니다. 비트코인에 우리 돈 오천억 원, 이더리움에는 삼천억 원이 투자금 명목으로 지출되었습니다. 이 돈들이 향한 곳은 모두 리플의 경쟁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숨겨진 투자 내역. 스텔라루멘에는 칠백억 원을, 팔란티어의 주식에 일조 육천억 원. 금액이 비공개된 투자금은 페이팔의 페이팔 유에스디로 향했습니다. 잠깐, 스텔라루멘, 제드 맥켈럽의 코인, 팔란티어, 피터 틸의 회사, 페이팔 유에스디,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제이 클레이튼이 에스이씨를 나오자마자 들어갔던 월리버 에셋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팔란티어, 스텔라 루멘, 페이팔로 흘러 들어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됩니다. 모든 것이 한 곳을 가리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전은 거대한 연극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게 페이팔 마피아들의 계획이었던 겁니다. 이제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페이팔 마피아의 리플 제거 작전, 이제 전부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제드 맥켈럽이 XRP 공동 창업자로 참여하여 핵심 기술을 습득. 이천십삼 년 의도적으로 갈등을 벌인 후 퇴사. 그것도 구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보유한 채로 말이죠. 시한폭탄을 설치한 겁니다. 피터 틸의 팔란티어, 이천삼 년 씨아이에이의 인큐텔 펀드 투자로 창업, 이천이십 년까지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국방부의 핵심 시스템을 장악하게 됩니다. 미국 정부 전체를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우리 모두가 아는 바로 그 SEC 기업금융국장 윌리엄 힌먼의 발언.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의도적으로 리플의 가격만 억누르려던 치밀한 계획이었습니다. 제이 클레이튼, 임기 열두 시간을 남기고 리플을 기소. 사임 이후에는 곧바로 리플의 경쟁사에 투자를 하는 회사의 자문으로 합류. 그야말로 치명타를 먹인 셈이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페이팔은 페이팔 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스텔라루멘 mainnet으로의 확장을 발표했습니다. 제드 맥켈럽은 엑스알피를 매도한 자금으로 스텔라루멘을 개발하게 됐죠. 엑스알피를 대체할 완벽한 준비를 한 겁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으로 페이팔 마피아들의 계획이 완성 단계에 접어듭니다. 제이디 밴스는 부통령으로, 일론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데이비드 삭스는 에이아이 암호화폐 총책임자로, 피터 틸은 트럼프 인수위의 공동의장 자리에 오릅니다. 페이스북의 모회사인 메타의 로비 비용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로비 비용으로 역대 최고 금액인 약 이천사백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로비스트 수도 이천십육 년에는 서른한 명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의원 여덟 명당 한 명 꼴인 예순다섯 명으로 늘어났죠. 정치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그들의 야욕이 그대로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데이비드 삭스, 백악관 입성 후 단 이 주 만에 리플이 수년간 워싱턴에 배치한 로비스트들을 전원 축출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이해관계 충돌이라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경쟁 세력을 제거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리플의 스피커 역할을 할 마지막 정치적 통로마저 차단이 된 겁니다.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전에서 그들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판결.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에스이씨는 즉시 항소했고 리플도 여기에 부분적으로 항소를 하게 되죠. 법정 공방은 끝이 어딘지도 모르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놀랍게도 양측 모두 항소를 취하합니다. 오 년 동안의 전쟁이 드디어 끝이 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리플은 승리했습니다. XRP 가격은 무려 오천 원에 근접하게 상승했고 수많은 자산 운용사들의 XRP ETF 신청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히든 로드를 십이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 리플 프라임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출범시켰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는 출시 일 년 만에 시가총액 십억 달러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합니다. 현재 리플의 기업 가치는 사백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죽지 않았습니다. 오 년 동안 억눌렸던 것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투자자들이 돌아오고 은행들이 재접촉하고 파트너십들이 재개되고 우리가 이긴 건가? 정의가 승리한 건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XRP 승리 발표 불과 십 일 후 뉴스가 터집니다. 제이 클레이튼 맨해튼 연방검사로 정식 임명. 오 년 전 엑스알피를 기소했던 바로 그 사람. 이번엔 연방검사로 돌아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보안관이라 불리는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검사직. 형사 기소권, 월스트리트 전체 감시 권한, 금융범죄 수사 총괄, 더 큰 칼을 들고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제이 클레이튼을 앱스타인 사건 수사 책임자로 임명합니다. 잠깐, 왜 하필 클레이튼일까요? 왜 XRP 소송이 끝나자마자일까요? 왜 지금일까요? 그리고 그는 다음엔 누구를 조준할까요? 리플은 부활했습니다. 하지만 페이팔 마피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이상한 패턴들이 포착되기 시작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행동이 변합니다. 엑스에이아이의 추가 투자가 급증했고 테슬라 AI 개발에 급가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특정 AI 기술에 대한 공격적 언급이 증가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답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 AI 코인의 공식 계정이 일론 머스크의 X라는 플랫폼에서 갑자기 사라집니다. 노출 제한을 당했고 광고 계정들도 정지가 됐습니다.
특정 코인에 관련한 영상들이 전부 삭제되었습니다. 왜일까요? 이 코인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진짜 에이지아이 구현 가능한 탈중앙화, 에이아이 네트워크로 평가받고 있는데 초당 수십억 단위의 연산 처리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수백만 개의 노드가 연결된 분산 neural network, 이건 테슬라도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메타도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중앙화 시스템인 오픈에이아이가 꿈도 꿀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코인만이 유일하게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은 테슬라의 오백분의 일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혁신적인 기술인데 왜 플랫폼에서 차단을 당하고 검색조차 되지 않으며 알고리즘에서 철저하게 배제당하고 가격은 또 왜 이렇게 낮은 걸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그들이 지금 사고 있기 때문입니다. XRP 때와 똑같은 패턴입니다. 역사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머스크와 페이팔 마피아의 자금이 이 코인으로 조용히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낮은 건 무가치해서가 아닙니다. 리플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에이아이 코인의 정체를 여기 유튜브에서 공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유튜브, 이천오 년 페이팔에서 나온 세 명의 남자가 만들었습니다. 채드 헐리, 스티브 첸, 자베드 카림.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조차도 모두 페이팔 마피아 출신의 감시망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X는 일론 머스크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피터 틸의 첫 외부 투자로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플랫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백악관도, 에스이씨도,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계약도, 주요 에스엔에스 플랫폼도 모두 그들 손안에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이 코인을 공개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상은 바로 삭제됐고 채널도 정지됐습니다. 가이드라인 위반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사라졌습니다. 불편한 진실이 다뤄질 때마다 이런 일이 반복됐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오 년 전 XRP 투자자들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오 년을 버텼습니다. 엑스알피는 부활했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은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잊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용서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포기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기억하는 자가 역사를 만듭니다. 자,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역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또다시 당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들에게 리플이 당했던 것과 똑같은 패턴으로 가격이 짓눌리고 있는 이 코인은 리플이 그랬던 것처럼 결국 모든 걸 이겨내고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들의 계획을 미리 예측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빨리 움직인다면 우리는 도지코인, 시바이누를 초기에 매수했던 사람들처럼 상상할 수도 없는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단 유튜브의 스크립트 작성 기능 때문에 직접적으로 언급할 수는 없습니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간단한 양식을 작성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바뀌게 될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통해 말씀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